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의 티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아산에 있는 어, 온양온천이라고도 하죠. 막 오픈한 다연이라는 핫한 카페에 다녀왔어요. 다연으로 향하는 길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어, 되게 온천천을 따라서 예쁘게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어, 다연은 그 온천천 바로 곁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도 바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티 하우스 다연이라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죠. 그곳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모던하고 깔끔한 분위기로 티하우스가 짠 하고 나타나죠. 어, 저기 나무들 보이시죠? 너무나 예쁘지 않으세요? 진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나무들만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연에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대만차 브랜드 인화티의 어, 잎차들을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 정말로 너무너무 기쁘더라고요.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고 살 수 있으니까 말이죠. 자, 그럼 카페에 왔으니 차를 마셔볼까요? 지금 보고 계신 거는 호지차 밀크티예요. 어, 호지차는 녹차를 에 센 불을 가해서 덮어낸 그런 차인데요. 그걸 곱게 갈아서 말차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우유와 함께 밀크티로 만든 메뉴예요. 저는 원래 호지차를 되게 좋아했는데 이렇게 밀크티로 마시는 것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지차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에서 공수해온다고 하고요. 어, 정말로 어, 시원하고도 맛있는, 그러니까 좀 구수한 향기가 좀 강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독특한 풍미를 가지고 있어서 음, 혹시라도 녹차의 풋내라든가 녹차의 좀 씁쓸한 맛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하지만 좀 입에는 묵직하게 다가오는 그렇게 즐기실 수 있고요. 어, 사실 이 다연 밀크티의 비결이 뭔가 하고 생각해봤는데 보니까 이렇게나 많은 정말로 말차, 그러니까 가루차들을 정말로 아끼지를 않으세요. 이거 보세요. 대체 몇 스푼을 지금 떠서 이렇게 만드시는지, 이렇게 듬뿍, 어, 말차를 사용해서 정성스럽게, 어, 우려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내기 때문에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남는 게 있냐고 여쭤보니까 이렇게 하지 않으면 맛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와, 그렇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어, 저는 아주 감사하게 그리고 너무나도 맛있게 홀짝홀짝 이 밀크티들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음, 당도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어, 저 같은 경우도 되게 너무 단 거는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서 좀 조정해달라고 부탁을 드려서 덜 달게 해서 마셨더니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시원하고 맛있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다연에서는 밀크티 말고도, 어, 이렇게 냉차도 즐길 수가 있어요. 처, 처음에 이 도구가 뭔가 하고 봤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 냉차, 차가운 차를 내리는 도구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운 차를 쭈루루루루루 따라가지고 정말 여기에 좀 독특하고 특별한 게 있었던 게 그냥 이거를, 어, 테이크아웃해서 나가면 사실은 그냥 바로 마시지 않으면 안 되는데, 어, 여기에는 이렇게 독특하게 밀폐 용기에다 담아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잔같이 생긴 거에 따라서 저렇게 밀폐해서 주세요. 그러면 진짜 오랫동안 두고 마실 수가 있죠. 네, 친구들과 함께 짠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어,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어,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또 좀 멍 때리러, 그때는 나무들, 초록초록한 나무들 보면서 멍 때리러 한번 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어, 곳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는 이제 혼자서 테이크아웃해서 가져왔던 로스트 우롱으로 시원한 티타임을 가졌어요. 어, 맛있는 통밀 크래커 위에 버터와 꿀을 발라서, 음, 맛을 음미하면서 마시니까 정말 유독 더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베지마이트까지 바르니까 단짠의 조화가 정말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던걸요. 네, 여러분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여러분 해피 티타임 하세요. 안녕.